세상에서 가장 두려운 것은 죽음입니다. 죽음은 모든 것을 빼앗아갑니다. 그래서 모든 인생이 죽음 앞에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죽음보다 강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사랑입니다. 오늘은 한국교회가 함께하는 생명보듬주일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는 2003년도에 해마다 9월 10일을 세계 자살 예방의 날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는 9월 10일을 전후한 9월 둘째 주일을 생명보듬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이 생명보듬주일을 지키는 이유가 있습니다. 생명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너무나 소중하지 않습니까? 이 생명의 소중함을 알리기 위해서 생명보듬주일을 지킵니다. 또 하나, 세상에 가득한 죽음의 문화를 넘어서서 생명 존중 문화를 확산하기 위함입니다. 또 세 번째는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자살하는 일을 예방하고자 함입니다. 네 번째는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고자 함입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10여 년간 OECD 국가들 중에 자살률이 1위입니다. OECD 국가의 세계 자살률은 10만 명당 11.5명이 그 평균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자살률은 10만 명당 24.6명이 자살을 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평균치보다 2배 이상이 높습니다. 중앙자살예방센터에서 발간한 2020년 자살예방 백서에 보면 하루에 37.5명이 자살을 하고 1년 동안 13,670명이 자살했다고 합니다. 특별히 10대에서 30대 사망원인 1위가 자살입니다. 요즘 꾸준히 늘고 있는 70세 이상 노인 자살률도 세계 1위입니다. 참 가슴 아픈 통계입니다. 그런데 이런 자살률 추이로 볼 때에 코로나19 이후 자살률이 높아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하는 것입니다. 코로나19는 심리적인 압박이 많고요, 경제적인 어려움이 한꺼번에 오는 이 자살률을 높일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입니다. 누군가 도와줘야 되죠. 당신 곁에 내가 함께 하겠습니다. 이렇게 누군가 함께 해주는 사람, 아주 중요한 도움을 주는 사람을 전문 용어로 gatekeeper라고 합니다. 혹은 key person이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아주 중요한 열쇠와 같은 사람, 그리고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 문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아주는 그런 사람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이 어려운 시기에도 당신의 key person이 되겠습니다. 당신을 위해 기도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비대면 챌린지 천사걸음 걷기 축제에 함께해야 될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두려운 것은 죽음입니다.
죽음은 모든 것을 빼앗아갑니다. 그래서 모든 인생이 죽음 앞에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죽음보다 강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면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죽음보다 강한 사랑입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지키시는 gatekeeper이십니다. 술람미 여인은 두려움이 없었어요. 왜? 왕이 자기를 사랑하잖아요. 그 사랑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끊임없이 술람미 여인을 사랑한다고 고백했어요. 술람미 여인은 그 음성을 들었습니다. 술람미 여인 또한 솔로몬에게 사랑한다고, 당신의 사랑이 나를 살리고 있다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늘 고백해야 됩니다. 사랑은 짝사랑이 아니에요. 외사랑이 아닙니다. 홀로 사랑이 아닙니다. 피차 서로 함께 더불어 사랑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두려움을 극복하는 비결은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알고 그 사랑에 거하면 죽음의 공포, 죄책의 두려움, 상황의 압박, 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어요. 힘들고 어려운 시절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사랑한다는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우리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걸음을 걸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